예, 어제 동지 잘 나셨습니까? 예. 삼호가든이네. 호랑이 세 마리. 호랑이 세 마리 정원이면 삼호가든 아니야. 꼭 그 식당 이름 같다. <laughs> 예? <laughs> 방전승이. 예. 예. 무진스님이 방전이 안 된다고 무진인데 <laughs> 무진이 안 되고 방전 돼버렸어. <laughs> 예. 예. 무진은 방전이 없죠. 음, 자, 방전 안 되는 거는 뭡니까? 진여.
진여.
예, 진여는 무진입니다. 무진을 다른 말로는 진여라고 하고 불생, 불멸이라고 하고 무량수, 무량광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다 아시는 건데 새벽마다 자기의 숨결을 못 살피니까 그냥 되는 대로 삶에 끄달려 가지고 몸이 아픈 대로 신경질 나는 대로 마음이 끄는 대로 탐진치로 이제 막 자기 몸을 그냥 막행막식하고 그냥 기양살이 보내놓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게 잘 이해 안 가요. 방전은 뭡니까? 무명, 무명.
무명.
어. 방, 방, 방전은 이제 본심을 다 잃어버린 거죠. 예. 그 본심을 잃고, 잃을 수 없죠, 사실은. 본심을 어떻게 잃어요? 아이고, 참 많이 안다. 알긴 하는데 상당히 힘이 듭니다. 오늘은 이제 동지 지나고 이제 해가 이제 노루 꼬랑지만큼 조금씩 이제 길어지기도 하고, 어, 좁쌀만큼 <clears throat> 길어지는 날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이제 쭉대기는 다 빠지고 오늘 알맹이만 다 모였어요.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어쩌면 기신론 전체를 파악한 데 있어서, 어, 작년에 또 일 년 동안 또 내년 대학원에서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스님들은, 아, 또 그 전에 또 이제 기신론 계속 같이 공부했던 분들은, 아, 이게 오늘 단락이 끝, 총결한다. 여기에 오늘 이게 총결이 생멸의 총결이잖아요. 그죠? 심생멸의 총결인데, 심생멸은 세 꼭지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심생멸은 세 꼭지로 나눠서 하나는 심생멸 자체를 얘기를 하고, 하나는 심생멸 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생멸, 그 심생멸 인연을 얘기하고 심생멸 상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심생멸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내면적인 이렇게 구조조정을 이제 심생멸 인연이라 오의와 육염으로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오의라고 하는 건 업식, 전식, 현식, 지식, 상속식이고, 육염이라고 하는 것은 집상업염, 어, 그 다음에 부단상응력, 분별지 상응력, 현색 불상응력, 능견심 불상응력, 근본업 불상응력. 계속 반복하시다 보니까 방전 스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시는 정도 되었으니까 다 이제 아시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것만 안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이것이 이제 매일 매일 그 아침 햇살과 더불어서 일상이 시작되듯이 매일 마음과 더불어서 그것을 비춰봤을 때 기신론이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죠? 책대로 사람 따라 이렇게 별로 의미는 없어요. 자, 심생멸이 오늘 이제 매조지가 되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여기가, 여기 마무리가 되고 난 뒤에 얼마나 자비롭게 해놨냐면 잘 이해가 안 가니까 오의와 유겸으로 다시 한번. 오의라고 하는 것은 무명으로부터 유전 연기, 뻗어져 나가는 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겸이라고 하는 건 수행을 통해서 다시 잘라서 들어와 가지고 본, 본심으로 되돌아가는 걸 유겸이라고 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밀어내고 땡기고. 그러니까 글의 구조를 보면은 그걸 글 쓴 분의 의도와 그 자비심을 느낄 수가 있어요. 심생멸 여기까지만 끝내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다른 분들은 저기 백신 맞았다고 갈지 마라 그러니까 묵자스님 백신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삼 차 안 맞았으면 오면 안 돼. 이건 삼 차 스님들이라. 삼 차. 삼 차 다 맞으셨죠? 음, 다 맞았다. 자, 자, 어쨌든 이제 오늘이 요거 생멸의 마무리가 되는 날이에요. 음, 잘 다녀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계속 반복해 기신론을 좀 복잡하게 보면 다섯 번 반복되는 말일 뿐이에요. 똑같은 얘기로. 자, 우리 오늘 황룡원에 오늘 왔어요. 오늘이 이십삼 차째 왔어요. 그쵸? 이십삼 차 때. 근데 장 와봤자 맨날 팔 층에 내리고 그 계단이 그 계단이고 그 잠시 이렇게 모습이 살짝살짝 변해도 그 나무가 그 나무고 그 집이 그 집이 별반 다른 건 없는데 같은 날은 또 하루도 없었죠. 자, 우리가 같은 생각이라고 하는 건 일생 살면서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하루도 없어요. 자, 작년 동지 팥죽 다르고 올해 다르고 해마다 먹는 게 달라요. 중국집에 가도 그 짜장면이 먹었는데도 그 집에 매일 가서 먹지만은 짜장 맛이 하루도 같은 날은 없어요. 자, 그와 같이 생멸이라고 하는 것은 천변만변에서 같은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나 그 같은 게 없는 것 중에 대충 잡아놓은 게 업상, 전상, 현상, 지상, 상속, 집지, 계명, 조업, 수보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속에서 기준점을 잡자고 하는 것이지 그 실제적으로 같은 업상이 없어요.
그렇죠? 근데 같은 업상이라고 안 할 수도 없어요. 전체적으로. 사람 머리 있고 다리 있고 손발 있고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 사람의 눈 시력이 다 다르고 청력이 다 다르고 혈액형이 다 다르잖아요. 피부도 검고 희고 다 다르잖아요. 아니, 피부는 사람에게 다 있지만은 피부 세, 사람마다 피부가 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업상전상에서 전체적으로 공통 분모는 있대. 그러나 거기에 수용하는 바가 다 같을 수가 없다. 그거는 누가 해결해야 되냐? 자기 자신이 해결해 나갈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떻게 해결되느냐? 자성 중생 서원도라. 중생을 다 제도하는데 자성 중생은 자성 중생이라. 자성 중생이라. 자성은 재무자성 무자성이다. 자성 자성 무자성이다. 자성 자성 무자성이다. 본성 본성 무본성이다. 그래서 본래 무일물인데 헛것처럼 해가지고 근본 불각과 지말불각이 야기됐다고. 지금 이제 본각, 각에 대해서는 본각과 시각에 대해서 한번 자, 한 이, 삼 분 정리합시다. 우리의 본심을, 본심의 본래 마음에 아무 하자가 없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본각이라 합니다. 그 본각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깨달은 사람의 시각으로 성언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비춰서 본각을 보니까 하나는 성정 본각이요, 하나는 수련 본각이 있다더라. 성정 본각이 바로 우리가 화두 일념을 해가지고 염불 삼매를 통해서 비로소 깨달아 들어가는 그 본래의 자리를 성정 본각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굳이 따지자면은 성정 본각 중에서 여실 공경까지 막 그 푹 들어가 버려야 되겠죠. 그 아무것도 없이 여실이 텅 빈 걸까지. 예. 자, 성정 본각에서는 뭐가 있었어요? 네 가지로 여실공경, 인훈섭경, 법출리경, 연훈섭경 이와 같은 것이 있어요. 그래, 성정 본각에서는 인연이 그냥 허용되지 않지만 거기도 살짝 인과 연을 훈섭이라는 대목에서 허용을 해놓기는 해놨어요. 그러니까 맹, 그 진공이 아니라 거기서 항상 묘유를 태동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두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부사의라고 하는 거예요. 부사의. 그래서 그걸 저기 수련본각에 오면은 염을 인정하면서 앞에서는 청정을 인정해. 성정본각은 염정훈섭이 있는데 성정본각은 청정에 가깝게 갖다 붙여놓은 것이고 수연본각은 오염에 가깝게 갖다 얘기를 붙여놓은 것이다 이거예요. 그죠? 일방적으로 한 군데만 놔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 이제 다 배우고 났으니까 이제 감이 살짝 살짝 잡혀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런 셋째 혓바닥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그러나 그걸 뭐 이렇게 말로 안 하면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로 해가지고 그게 말 붙이지 마라가 어느 도, 말로 가는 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수련본각은 딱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 수련본각은 오염되는 걸 따라간다 하더라도 본래 본성 청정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해서 성, 저기, 수련본각에 가면 두 가지. 하나는 지정상이 있어요. 그죠? 지혜, 그것도 정훈섭이에요. 그 다음에 부사의 없어요. 그렇지만은 중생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천백억 화신으로 갖가지 모양으로 아프리카 가면 까맣게 얘기하고, 저기, 자, 우리가 지금 한글도 보고 한문도 보고, 한문 보다 보니까는 머리가 돌대가리 같아 우리 모자라니까 또 뭐 보고 있어요? 한글로 보고, 한문으로 본들 한글로 본들 우리가 이 뜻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제일 편한 거는, 야, 이거 글 없애버리고 내가 그림 그려가 가르칠까? 이게 제가 <laughs> 그림은 시대의 공통, 만국 공통 같아. 그림 있잖아요, 그림. 그래서 어린애들은 이 이해 폭이 안 되니까 뭘 가르쳐? 그림 일기 쓰고 이러잖아요. 그, 그림이 제일 그 편하거든. 안 되면 막 사진 팍 찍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제 현장 실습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래, 아, 수련 저기 본각에 와가지고 하나는 지정상이라고 있고 하나는 부사의 업사이. 부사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부처가 이 금덩어리가 다시 강석이 될 리가 없는데 금덩어리 같은 부처가 중생이 돼버렸다. 그런데 저 돌덩어리 저것이 다시 금이 될 수가 없는 것인데, 그죠? 엄연히 다르잖아요. 그 육조스님 금강경 서문이 자세히 나오죠. 중생은 한 번도 생각을 끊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을 부처라 하면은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육조스님께서. 그건 중생은 중생이야. 그런데 불성이 같이 있다고 막 몰라고 달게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럼 강석 하나 켜가 이거 금이다 이러면 되겠어요, 그게. 금보다는 뭐가 더 많아요? 광석이 그 이물질이 더 많잖아요. 예. 팥죽길에다가 모래 잔뜩 집어 이어놓고 나는데 이 팥죽이다 이러면 되겠어요? 묵으라 이러면 어떻게 돼? 아니, 못 먹잖아요. 못 먹잖아요. 철저하게 그 팥죽에는 모래 한 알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그걸 우리는 구경 열반이라 하는 거예요. 예? 잡념이 하나도 없어야 돼. 이 문중에서는 완벽한 것만 하지 내가 뭐 옛날에 어느 정도 공부했다 수행했다 이거는 통하지 않는 것이라. 그래서 우리는 무피염심으로 오늘 또 싫어하는 생각이 없는 생각으로 끊임없이 오늘 진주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굉장히 멀어요. 짜증나. 성철 스님은 허리 뺑뺑이에요. 통, 통도사에서 여기까지 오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니 주연 스님은 사서 걸어오시잖아요. 여기서 내남에서 여기까지 뭐 몇, 몇 발짝 안 되니까. 방전되면 걸어와야 되는데 택시 타고 오는 스님도 있고. <laughs> 음. 자, 어쨌든지 뭐 그 멀리서 와야 되면서 가까이 되어서 와야 되는데 계속 한다고 하는 거는 이 책 배우러 봐서는 절대 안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본각은 어느 정도 그래가지고 띠내 봅시다. 그죠? 그 각과 불각이 있다, 이죠. 불각은 또 하나의 또 뭐죠? 우리가 그와 같이 찬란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본질 풍광을 잃어버리고 험한 짓을, 잡짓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잡짓을 하니까 절에 오면 처음 딱 가르치는 게 뭐예요? 부초심지인은 수원리 아구해라. 그것 때문에 지가 악한 놈인데 뭐. <laughs> 부초심지인은 수원리 아구하고 도둑놈하고 같이 댕기지 말았는데 누가 도둑놈이야? 자기가 도둑놈이야. 자기 도둑놈이 어디 있어요? 육적이라 그러고 안입이 설신이 색성향 미치고 이것이 내 눈, 코, 입기가 이놈이 도둑놈이다 이거죠. 그래서 서장 같은 데는 눈, 코, 입기를 보배스럽게 써야 될 건데 도둑놈처럼 쓰고 있다. 뭐 도둑놈처럼 쓰는 게 뭡니까? 탐진치를 일으키면은 눈, 코, 입기가 졸지에 도둑놈이 돼버리죠. 자, 돈이 있어요. 돈이 있다고. 돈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기는 뭘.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지만은 좋게 쓸 수도 있고 나쁘게 쓸 수도 있어요. 마음이란 것도 똑같다고 하는 거죠. 좋게 쓸 수도 있고 나쁘게 쓸 수도 있는데 가급적 우리는 나쁘게 쓰려고 노력을 하죠. 그걸 딱 자르기 위해서는 어른 스님들 가만 보니까 원효 스님이나 그, 그 우리가 초발심 자경문 같은 게 행자 때나 처음에 와서 배우는 거라고 안, 안 읽어서 그렇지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감동스럽죠. 감동스러워요. 그래도 또 안 읽죠. 악독하게. <laughs> 내 저거 다 안다고 생각하고 안 읽어요. 안 읽어. 그런데 팔 흔들지 마라. 눈 희번득거리지 마라. 음식 먹을 때 뭐 맛있는 거 안 맛있는 거 고르지 마라. 맛집 찾아가지 마라 하는데 우리 죽어보자고 맛집 찾아가나. 경주 뭐 불락인가 뭐 그런 데도 가고 막 우리 그래. 예? 이조 한정식 뭐 이런데. 예. 보문단지 힐튼 뭐 예. 목숨 걸고 가거든. 예. 저는 한 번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오봉 미역국 뭐 이런데. <laughs> 자, 그렇게 수행은 유유하초난이라 말초신경을 따라서 쭉 가니까 부초심지인은 수원리 아구하고 처음 수행할 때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처음 아니고 우리는 계속 처음이라 생각해야 돼. 지금도 처음이라 생각해야 돼. 안 좋아졌으면. 그죠? 내가 뭐 법납이 얼마인데 이거 소용없어요. 그거. 경허스님은 그렇게 대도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발심수행장을 계속 초심을, 발심을 계속 읽으셨거든. 예. 근데 경허스님 글을 어제 아래 내가 저기 올려놨죠. 응. 그게 어느 날 바람이 멈추고 불길이 꺼진다, 사그라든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숨결이 숨이 떨어지고 내 체온이 다 흩어져 버리고 사대 육신이 다 흩어져 가지고 누구나 한 번은 건너야 되는 강이 황천강 아닙니까? 황천강. 예. 강 건너기 전에 단디 한번 살펴봐라 일어났잖아요. 예. 자, 어쨌든 이제 불각에 와가지고 그렇게 미끄러져서 근본 불각이라고 있었는데, 근본 불각을 다른 이름으로는 무명업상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근본 불각과 지말 불각이 따로 떨어져가 있는 건 아니죠. 뿌리하고 오늘 오다 보니까 벌써 그, 그 사쿠라 벚나무에 물이 지금 따시다가 후 올라가가지고 막 포로 쪽쪽한 기운이 보여요. 예, 포로 쪽쪽한 기운이 이렇게 보이는데 저녁 되면 또 지가 죽을까 싶어서 또 물이 또 싹 빠져 뿌리로 가겠죠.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겠죠. 지금 서서히 연습하고 있겠죠. 그죠? 어, 물이 뭐 지가 죄다 빠져버리고 없으면 빼짝 말라 부러져 버리겠지. 그런데 물이 잽싸게 올라갔다가 따실 때 올라갔다가 추불만 하면은 뿌리로 쎄 빠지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가만 보니 저것이 어쩜 오후에 따시다가 물이 많이 올라와가 있네, 나무가. 그런 것이 이제 촉촉하게 이제 동지 지났다고 보이잖아요. 이제 좀 보이죠? 아이고, 그 눈이라고 달고 댕기고 우리 액세서리처럼 그래가지고. <laughs> 자, 그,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저, 아, 저 나무가 가지가 굉장히 약한데, 가지가 약한데도 거기 나무 이파리가 달리면 얼마나 무겁게 많이 달리겠어요. 예? 그 약한 가지에. 근데 야, 해창거리고 부드러우니까 그래도 같이 흔들려 주니까, 그 이파리하고 가지하고 같이 흔들려 주니까 무게를 못 느끼는 거예요. 이파리하고. 아, 그러니까 사람이 수행해서 산다고 하는 거는 본심하고 지금 말과 행동이 통째로 같이 움직일 때는 그렇게 힘들지 않겠구나, 이 생각을 오다가 같이 했거든. 그 잎사귀가 붙어 있을 때는 지도 뿌린 양하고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예? 한 생각 한 생각 일으킬 때 본심에 같이 붙어서 한 생각 한 생각 그렇게 일으키는 게 중요하겠구나 이러면서 아까 그 감산사 이렇게 지나오면서 불국사 토함산 앞으로 그 생각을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럼 근본 불각과 맥락 오늘 할 내용이 그거예요. 근본 불각과 지말 불각이라고 있었어요. 잘 외우면 돼. 지말 불각 뭐예요? 그 무명업상이 바로 근본이자 지말로 가는 단초예요. 단초. 예? 어, 종착역이 바로 시발역이에요. 종착역이 출발점역이에요. 예. 자, 거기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나가는데 업상, 전상, 현상은 삼세라고 해서 무생법인을 얻기 전에는 절대 그 마음을, 어, 심리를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뭐 지금 글을 쓰고 계시고 말을 듣고 계시고 뭐 보고 계시고 전부 이렇게 하는데 보고 듣고 쓰고 하는 것이 전부 어디에 의존해가 있어요? 기억 아뢰야식을 의존해가지고 분별사식으로 밀어냈어요. 그죠? 그 아뢰야식에 다 기억, 기억이 돼가 있으니까 구구단을 외웠으니까 삼삼은 그러니까 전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뢰야식이 나와요. 우리 어릴 때는 한 오십 년 전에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학교 가면은 짜맨 할 때 이렇게 들어보면은 혼식 분식에 약한 몸 없다. 선생님 기억나요?
기억 안 나? 처음 들어봤다고? 예, 내만 늙었나. 가영선생님 기억나시죠? 혼식, 분식에 약한 몸 없다. 혼분식 장려하는 노래가 있었어요. 기억나죠? 안 난다고? 운성 선생님 기억나시죠? 아유, 세대의 동지가 있다. 세대의 동지. 주현 선생님 기억나시죠? 그, 아, 일하면 안 되는데 내가 너무 늙어보면 돼요. <laughs> 선생님 기억나시죠? 어. 선생님. 자, 뭐 기억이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안 나시는 분들은 축생에 가깝다고 이렇게 보셔야 되고, 어쨌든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논두렁에 앉아서 먹던 그 새참 먹으면서 새콤한 그 요 경상도에서는 그 저기 무, 저 무를 갖다가 무칠 때 그 저기 식초를 좀 넣거든요. 새콤달콤하게, 그죠? 그 맛이 기억나요? 기억나죠? 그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아뢰야식에 있는 걸, 그걸 기록하는 걸 우리는 능견심이라고 그래요. 그걸 끄집어내는 거를 현상이라고 그래요. 현식. 예? 그 현식을 의지해가지고 삼세 중에 업상, 전상, 현상. 업상, 전상, 현상은 세 개는 분리되는 게 아니라 그래요. 현수 스님은 화엄의 시각에서 분리를 해버렸어요. 미안하게도. 그런데 원효 스님은 이거는 분리할 수 없다. 딱 같이 한 덩어리로 같이 뭉쳐있다. 그래서 업상, 전상, 현상은 제팔 아뢰야식 위에 두고 있다. 그러면 이 현상이라고 하는 거 지금 자 기억이 났어요. 자, 그럼 우리 쉽게 얘기합시다. 금강산 찾아가자. 어, 어릴 때 박아놨던 기억이 지금 능출해서 나왔어요. 지금 현상으로 나왔는데 분별사식으로 덮고 바깥에 분별사식과 이게 이, 이 눈 아리를 겉으면 이렇게 앞으로만 지금 보고 있는데 안쪽으로도 같이 보는 놈이 누구냐라면 제칠 말라식이에요. 아뢰야식에도 같이 동시에 본다 이거예요. 요즘 사진 찍으면 카메라가 앞으로만 찍는 것도 있지만 삼백육십 도 찍는 카메라 보셨어요? 그런 카메라 보셨죠? 음, 삼백육십 도 찍는 거 잘 모르면 저쪽 나가서 씨씨티비하고 같이 한번 얘기해봐요. <laughs> 예. 삼백육십 도뿐만 아니고 막 위로도 찍고 옆으로도 찍고 막 통째로 이 말라식이라고 하는 게 이 안목이 앞으로도 시방으로 툭 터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음도 지금 말소리가 앞으로만 가는 거지만은 시방으로 툭 터져 가는 거예요. 그죠? 예, 저 햇볕도 그렇고 햇볕이 지구로만 올 것 같아요. 지구로만 오겠죠. 예, 해주세요. 예. 아이고 돌대가리 이래. <laughs> 햇볕이 어떻게 이쪽으로도 오고 저쪽 뭐 그렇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제칠 말라식을 한 그 정도 개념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자마자 저쪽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동시에. 이게 레이어가 있어가지고 셀룰로이드 판처럼 이렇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쪽도 투명하지만은 저 창문이 있으면은 바깥으로만 이렇게 한쪽은 불투명이고 한쪽은 투명이고 이럴 수 없잖아요. 그죠? 안, 내외가 같이 툭 뚫혀가 있잖아요. 전체 보면 심식은 다 같이 그래 돼가 있지만 그 기능을 자세히 들여다 보면 제칠 말라식이 그렇다 보면 돼요. 그 제칠 말라식은 안쪽에 어디에 딱 붙어 있어요? 현상 경계상에 기대 가지고 육추를 뽑아낸다. 기억이 나죠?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러면은 야, 이 제칠 말라식은 요놈은 잡기가 쉽지 않겠네. 지가 꼬랑지에도 눈이 달려있으니까 심각하잖아요. 대가리에도 눈이 달려가 있고 꼬랑지에도 눈이 달려가 있다. 야, 요거 완전히 요, 요 아만 덩어리 요걸 아만이 보통이라 해야 돼. 그러니까 옛날 걸 유추하기도 하고 현재 걸 요렇게 만지작거리게 지가 주인공 놀기도 하고 생소한 것도 만지고 익숙한 것도 만지고 이러면서 거기에 업을 계속 조장시키는 아이디어 뱅크가 누구냐면 제칠 말라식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놈을 잡으려면은 무조건 혓바닥을 안으로 밀어넣고 숨결을 따라서 계속 화두 일념으로 염불 일념으로 밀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생각하는 순간에 그놈한테 자꾸 엉치게 돼요. 예? 어, 별 따시면 막 맑게 살아온 것도 아니잖아, 우리가. 예? 예. 맑게 살아온 사람은 생각할수록 이렇게 자비가 불어나겠지만은, 그렇게 맑게 안 살아왔다라면은 막 그냥 엔간하면 생각을 끊는 쪽으로 자기가 가는 게 맞아요. 그런 생각은 끊길 수가 없어요. 내가 조장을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 거기서 분별 사식이 안쪽에 현상을 기대서 밀려, 밀려 나와가지고 바깥으로 삐죽이 이제 드디어 땅에서 싹이 돋아나기 시작해가지고 떡잎이 생기고 줄기가 생기고 본잎이 생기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조작질을 하는 게 뭐예요? 상속, 집치, 계명, 조업, 수보는 이제 결국은 열매를 맺어요. 결국은 가보를 받게 되는 그러한 그 결과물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 이제 들어갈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총결 불각이에요. 불각을 총체적으로 마무리 짓는데 불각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근본 불각이고 하나는 지말 불각이에요. 근본 불각은 바로 무명 업상이고 지말 불각은 업상전상, 현상, 집치, 계명, 조, 수보. 마땅히 알아라. 무명이, 무명이 근본 불각이죠. 능생, 능이 다 일으킨다. 무명이 뭘 일으키느냐? 일체연법이다. 어둠의 자식이라고 있잖아요. 그 영화 제목 이장호 감독인가? 어둠의 자식. 우리는 무명의 자식이 누구냐면 업상전상, 현상, 집치, 계명, 조, 수보. 탐진치가 전부 누구예요? 무명의 자식들이래. 탐진치 만이개는 생주 이멸 중에 어디쯤에 속하는 거예요?
주상, 이런 이상, 이제 막 헷갈린다. 주상, 책 들고 가라, 막 집에 가고 오지 마라. 막 내 몇 년을 배워가지고. 주상이라고 하는 것은 아치악연 아예 아만이잖아요. 사상을 주상이라고 하고, 이상이라고 하는 건 생각이 이렇게 변질되는 건 뭡니까? 탐진치, 마니, 견이로 이렇게 돋아나는 거죠. 이상. 그죠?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육식 중에서 행동으로 옮기면 구업, 신업이 그 의업을 따라가잖아요. 탐진치, 마니, 견이 하는 것은 근본 번뇌고, 지말 번뇌는 뭐예요? 지말 번뇌라고 하는 거는 그냥 짧게 해서 신상구사라고 얘기하지만 소수번뇌, 대수번뇌, 예, 중수번뇌 이와 같은 것들, 그죠? 어, 분한, 분해, 질간, 강첨, 교해, 무참, 무계, 뭐 혼침, 산란, 도고, 방일, 해태, 불념, 불신, 부정지, 신념, 뭐 이와 같은 거 있죠? 그 스무 가지. 그 스무 가지 그걸 뭐냐 가지고 아이고 묵제, 팥죽 묵제. 자, <laughs> 오늘 묵제 선생님 오늘 소임 맡기로 했거든.